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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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아, 나 진짜 못하겠다. 나 진짜 못하겠다. 같이 하지 거자. 아, 진짜 나 못하겠다. 아, 나 진짜 못하겠. 아, 아, 깜짝티 없죠? 아, 나 깜짝티 진짜 싫어한단 말이야. 나는 마검 쓰는 애도 아닌데 저렇게 마나만 갖다 놓는다고 뭐가 된다고 생각해요?
드디어 터지냐.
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체력이 많아야 하는데 체력을 하나도 안 갖다 놓으면 어쩌라는 거예요. 닌 뭔데? <laughs> 음. 어, 나 뺑뺑 돌았어. 이거 아닌데?
같네요. 하지만 후회는 없다.
야, 웃지 마라. 왜 웃는데? 니네요. 니네가 뭔데 왜 웃는데?
자기 스스로 메이드복을 주문을?
<laughs> 아니, 나 지금 안 입는다. 옛날에 어렸을 때잖아. 어렸을 때.
비스크돌 왜 보냐?
<laughs> 어렸을 때잖아.
전투메이드 십육 화가 더 재밌는데 흐.
어렸을 때라고요.
팬아트 한 건 부족해.
그럼 애기 때였다고요. 애기 때. 애기 때. 뭐라고. 여자는 시, 신발장 쪽에는 없었으니까 없는 게 당연하죠. 그럼 어디 있었는데? 어디 있었는데? 아, 아, 나 진짜 무슨, 아, 나 진짜, 아, 나, 아, 나, 아, 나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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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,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나 이거 어쩌면 좋노. 아, 나 진짜. 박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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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쥐야. 아, 나 잠깐만, 나 눈 감을 거야. 사진 주의. 있, 있어가지고 방송할 때는 이제, 방송할 때는 잘 안 쓰게 되는데, 이제 막, 사람들 막 만나니까 너무.
일하릴하 비녀 쓰신 김에 머리도 틀어 올린 것도 보고 싶어요.
킹아.
기억응응.
됐어, 말 안 해. 솔말이든 설말이든 모르겠다, 다 똑같다. 난 나한텐 다 똑같다.
삼 점 팔 마려! 든든하다.
와, 아이, 오 사투리 처음 들어봤어요.
아이요가 무슨 사투리가 있는데! 아이요 사투리 아니야. 그냥 아이요 한 거라고요!
십 개월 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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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그냥 아이요 한 거였다고요. 아이요 사투리가 어딨는데요! <laughs> 아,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감사합니다. 식혜님 만원 감사합니다.
릴파님 사투리 매력적이세요.
아이요가 사투리가 어딨어요. 그냥 아이요지.
릴파님은 중내 안 써 야발 공습하신다고 정정해주세요.
아이요지. 아, 나 진짜. 아이에요라고!
맞습니다. 사투리든 표준어든 뭔 상관입니까 해.
아이에요 사투리 없어! 아이에요라고! 아이에요! 아, 나 진짜.
경상도 여자가 경상도.
마이너스 백 데미지가 뭔 말이야. 여기 플러스 오 데미지도 있고 마이너스 백 데미지도 있다, 이가. 그러면 걔 손해 아니야? 시작 데미지가. 아, 그 맞으면 맞을수록 데미지가 오른다 이거가. 그러면 스무 번은 맞아야 한다는 거네?
시작은 백이지만 웨이브에서 맞을 때마다.
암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암냠냠냠냠 암냠냠냠.
귀여움이 두 배야.
오! <laughs> 이렇게 내가 다 먹어봤다.
여왕님 치곤 사투리가 구수하시네요.
야, 여왕이 꼭 표준만 쓰라는 말 있냐? 어? 야, 사실 마계도 어찌 보면 어? 지, 그, 어, 마계도 어찌 보면 그거 다른 말 쓸 수도 있다 이가 이 자식아!
우리 꿈에서 릴파넴 나오겠다.